신재건.
네, 엄청 많이 와요. 이제 버스가 지나가면서 물이 다 튀겨가지고 분수하고 있어요.
뭐야?
엄마 노래 못 들었나요?
오, 개발 나오는 거야.
강아지가 와우와우. 제가 강아지 봐.
안녕.
어, 물 한 컵 줘야 아들 밑에.
오, 맛있겠다.
아, 맛있는 갈비찜이다. 너무 크지 않아?
게다가 뼈까지.
내 거다.
잡아 올리고 싶어요.
알았어. 그러면
알았대. 그러니까 정신 좀 해라.
우와.
야, 나와 여기다 넣어줄게.
네.
죽었어. 느낌 어때?
죽었어. 죽었어.
왜 이상해?
<laughs>
느낌 이상하잖아.
얘야 아까 얘기가? 어제 어제. 네. 안 좋아.
아, 잡았.
잡아라 잡아라. 잡아요 잡아요.
아!
오, 저요 잡아요.
우와, 잡아라. 아, 나 못 잡겠어 진짜. 나 뭐 진짜 못 잡겠다. 아,
잡을 수 있어.
우와, 방금 얘 힘이 진짜 세다. 어, 잡았다.
그렇지.
와, 잡았다. 왜?
아, 쟤 이 물고기가 튀게 한 거야.
자, 은어 모양을 보세요.
무서워. 아빠, 오늘은, 아빠, 오늘은 은어를 그릴게요.
오우.
아빠, 오늘은 은어 그려도 돼요?
자, 자, 이렇게.
예.
가만히 있어, 사진 찍게. 집어넣어주세요. 가위는 왜 안 오나요? 빨리 배 따야 되는데, 신선할 때.
으, 너무 문제가.
제이야, 가위 받아와.
가위요? 점프하고 난리다. 가위 주세요.
가만히 있어라.
재건아, 언제 오니?
잡아야 되니까 가만히 있어라.
형아, 아가미 볼래?
응, 나오니까. 어, 아가미 빨개요. 에, 고양이.
어우, 고양이가 왔습니다. 아, 생선도둑 고양이.
고양아 하나 줄까?
고양이 좋아해.
먹는다. <laughs> 아빠, 제가 고양이한테 먹이 하나 줬어요.
한 손 두 피, 야우.
이야, 한 손 두 피라고? 이야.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이야, 다 끊었다.
이야!
이야.
여기요.
음, 형아,
고양이 너무
고양이 먼저.
형아, 형아 좀 기회 좀 주세요.
미끄러워가지고. 아, 기회 좀 주라고요.
재혁이, 재혁이 좀 비켜주세요.
어.
형아도 한번 할 수 있게.
형아, 한 마리 잡아봐.
음,
얘 잡아놔요. 얘 진짜 빠르다. 아빠!
음.
와우!
재혁이 보세요. 네 마리 한 번에 잡았어요. 네 마리.
아, 너무 미끄러워요.
미끌미끌. 아유.
아, 쟨 지금 만져도.
미끌미끌하네요.
아,
아빠, 저 하나에 세 피.
음.
이빨을 볼 수가 없어요.
이빨, 이빨, 이빨 볼래 보세요. 이빨.
나 하나에 세 피야. 아빠, 저 여섯 개야.
됐지.
음. 키를 키워.
응?
키를 키워라고.
근데 친구가 그랬어.
됐어. 너무 많아, 뭐, 많이 너무 많아.
응? 이거
됐어.
이거는 뒀다가 이제 아까 다섯 마리였지? 네 마리 맞네. 굵기가 비슷한 걸로. 예. 가위 이 짝이 없는데 조금 달라져. 빨리 일어나, 일어나. 빨리 빨리.
조심 맞춰야 조심 맞춰야 돼.
이제 나 배. 이게 더
형아, 이거 완전 은어빵이다.
이게 뭐예요?
은어빵이지?
뭐야, 마이?
가위가 있어. 난 은어빵 아니야. 아! 은어 한 대 물렸으면 단단 은어입니다.
아.
우와, 너 뭐하니? 아, 아, 응. 오빠.
있어요?
대가리야. 게임 끝.
장기 없어요?
음, 오, 은어 온다.
오빠 보여.
호쿠스코스. 큰아빠.
응?
여기 안에 정보 있죠?
여기 안에? 어? 맥주 있나?